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네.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이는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 원망불평 짜증날 일 많이 있지만 예수님 사랑 생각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봐요. 하늘나라 향하여 달려가봐요. 주의 사랑 모두 보여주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네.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이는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 원망불평 짜증날 일 많이 있지만 예수님 사랑 생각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봐요. 하늘나라 향하여 달려가봐요. 주의 사랑 모두 보여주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봐요. 하늘나라 향하여 달려가봐요. 주의 사랑 모두 보여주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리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다 함께 마음, 뜻, 힘을 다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고된 노동으로 힘겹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못 본 척하지 않으셨어요. 모두 듣고 계셨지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의 땅 광야를 지나도록 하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불평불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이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죠. 요단강, 저 요단강만 건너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 꼭 한 가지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방법이에요. 가나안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우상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혹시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살게 될까 걱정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의 말씀을 읽어봅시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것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두 가지를 마음에 새길 뿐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죠. 새기다라는 말은 글이나 그림을 돌에 새길 때 주로 쓰는 말이에요. 돌에 새기는 것은 세월이 흘러도 잘 지워지지 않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마음에 꼭꼭 새겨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던 것이었어요. 가나안 땅에서 고통 없이 편하게 사는 것을 넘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셨던 하나님이셨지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전통이 이스라엘에 가면 아직까지도 지켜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말씀이 담긴 상자, 테필린을 손목과 이마에 메고 다니며 집의 출입구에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띄도록 붙여져 있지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생겨난 전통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 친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더욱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까이에 두는 거예요. 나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기억하려 노력하는 것이지요. 전에 전사님이 이야기한 적이 있죠.
성경 어플을 깔아서 원하는 시간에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 말씀 한 구절이 뜨도록 해주는 기능도 지원해주고 있다는 것을요. 친구들, 말씀이 가까이 있다고 해서, 말씀이 넘쳐난다고 해서 우리에게 가치가 떨어지거나 소중하지 않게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을 환경이, 하나님을 기억할 만한 환경이 더 좋아지는 것 뿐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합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길 원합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